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시월 이십육일 목요일입니다. 어느덧 시월의 마지막 밤을, 그죠? <laughs> 노래 가사처럼 시월의 마지막 밤을, 그죠? 그 다음 뭡니까? 뜬모를, 아니, 가사를 까먹었네. 어쨌든 하여튼 시월의 마지막 밤이 지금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평생 이런 기회 없습니다. 지금 제가 오늘 코너에서 계속 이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사실 제 방송은 돈만 있으면 맨날 돈을 벌거든요. 그럼 왜 돈이 없느냐? 자꾸 여러분들이 쓸데없는 거를 사고, 그죠? 제가 종목을 하루에 딱 하나, 두 개 이래 한단 말이에요. 거기에 집중해서 제 아바타가 딱 되면은 돈을 못 벌 수가 없어요. 설령 한 개 종목 그날 안 간다 하더라도 수익 구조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런 종목은 또 지체된다면, 그죠? 제가 이거는 좀 그렇습니다 이러면은 갈 수도 있고, 좀 나중에 더 추가 매수를 하면은 어제 뭐 한삭처럼 상한가도 나오고, 그건 뭐 알 수가 없어요. 제 종목은 뭐 차트를 보고 하는 게 아니고요. 수급에 따라서 이제 움직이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기회를 놓치지 말라. 그죠? 평생 이런 기회를 없다. 그죠? 지금 보면은 지금 현재 이제 이 회비가 요렇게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할인율이. 근데 이제 이십육, 시월 이십육일부터 딱 시월 삼십일일까지, 그죠? 요 기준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로 할인한다고. 삼 개월에 백팔십만 원이면은 한 달에 육십만 원입니다. 여러분이 삼 개월 동안 백팔십만 원 못 벌겠어요? 천만 원, 이천만 원 가지고. 그 이상도 벌 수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어, 계속 이제 여러분들께서 회사에 문의를 많이 하니까 어제 담당자분이 전화가 와서, 제가 어제 유튜브를 찍는데 전화가 와가지고 좀 이렇게 해, 해주면 좋겠다라는 그런 전달을 받았습니다. 받았기 때문에 절대 시월 이십육일에서 삼십일일까지 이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이건 진짜 마지막 기회니까 여러분들 연말을 따뜻하게 보내시려면은 반드시 제 유료방송을 청취해야만 여러분들에게 그는 좋은 행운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지금 제가 여섯 꼭지를 올려드리는데 전부 다 지금 보세요. 어제부터 종목을 굉장히 압축해서 드리잖아요. 그럼 이 종목들이 다 안 가네, 가네. 이게 아니에요. 우리도 여기에서 하는 종목 있고 안 하는 종목 있거든요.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지금 제가 이 종목을 올려드리느냐면은 이 종목이 지금 현재 시장에서 수급이 형성되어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오늘 안 움직이면 내일 포지션이 나올 수 있고 요 하루 이틀 사이에 그런 포지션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체크를 하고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지난주 토요일 날 드렸던 종목들 한번 보세요. 지금 쏘카는 그 이 주 전에 더 드렸는데 또 얼마나 더 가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종목을 지금 드리는 거니까 좀 참고를 하시고요. 지금 두 번째는 뭐냐면은 뭐 사실 이제 미국 시장 이거는 뭐 그냥 만들어가는 수선이니까 그냥 뭐 너무 갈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그림이 만들어져야 이제 터닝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오늘은 또 이제 또 밀렸으니까 또 아침에 또 뭐 빠져서 나오겠죠. 그죠? 막 그런 거는 상관없이 종목 선정을 잘 하시면 된다. 그럼 지금 이제 움직이는 게 뭐예요?
신규주들이 지금 많이 움직이잖아요. 우듬 지팜, 이 벌써 상한가 눌림 상한가, 그죠? 그러면 이렇게 했던 애들이 그냥 죽겠느냐 이거죠. 뭐 전고점을 도전하든 이래 하는데 여기에 트레이딩 방법이 있다는 거죠. 좀 강하긴 강했어요. 얘가 지금 보면은. 그 다음에 어제 뭐 화장품 쪽에 마녀 공장, 요 다 끼가 있는 애들이잖아. 그죠? 요렇게 좀 움직여주고 있었고, 어제 뭐 한싹 같은 요런 것들도 지금 이렇게 좀 움직여주고 있었는데, 그 외에도 이제 신규주들 중에서 뭐 아이엠티라든지 인스라든지 이제 밀리의 세계 이런 걸 많이 밀려나니까, 그죠? 뭐 이런 종목들이 있지만은, 일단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되는 거는 우듬지팜, 마녀공장, 뭐 한싹 뭐 이런 정도로 여러분들께서 한번 관심 있게 보시고 트레이딩 방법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